교과서 22쪽과 23쪽을 봅시다. 오늘은 생각수학 조건에 맞는 합과 차를 구해볼까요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22쪽에 1번 문제를 볼게요. 도영이는 전망대에서 출발하여 구슬탑에 가려고 합니다. 가장 짧은 거리로 가려면 어느 길로 가야 하는지 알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도영이는 전망대에 있어요. 그런데 어디에 가고 싶어 하죠? 네, 여기 있는 구슬탑에 가려고 합니다. 전망대에서 구슬탑까지 가는 길은 총 3가지 방법이 있네요. 첫 번째, 전망대에서 희망동산을 거쳐서 희망동산에서 구슬길로 가는 방법. 두 번째, 전망대에서 꾸불꾸불한 길을 거쳐서 구슬탑에 가는 방법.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전망대에서 쉼터를 거쳐서 쉼터에서 구슬탑으로 가는 방법. 총 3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전망대에서 구슬탑으로 가는 가장 짧은 길을 찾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네, 맞아요. 선생님이 검정, 파랑, 빨강으로 표시해 놓은 이 세 가지 길의 길이를 비교해서 가장 짧은 거리의 길로 가면 되겠지요. 그래서 오늘은 주어진 길의 길이를 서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먼저 전망대에서 희망동산을 거쳐서 구슬탑으로 가는 길이를 구해 볼까요? 지금 이 길이가 한꺼번에 나와 있지 않네요. 그럼 어떻게 구할까요? 네, 맞아요. 전망대에서 희망동산인 237m만큼과 희망동산에서 구슬탑까지의 길이인 194m만큼의 길이를 더해주면 되겠죠. 우리 덧셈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옆에다가 세로식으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237 더하기 194 각 자리에 맞춰서 선생님이 숫자를 적어줬습니다. 그랬을 때 덧셈도 마찬가지로 1의 자리 숫자부터 10의 자리 숫자, 100의 자리 숫자 순서로 계산을 한다고 했었지요. 그럼 1의 자리 숫자부터 계산을 해봅시다. 7 더하기 4는? 네, 11인데 11을 바로 쓰는 것이 아니라 1의 자리 숫자는 밑에다 쓰고 10의 자리 숫자는 이 위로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10의 자리 숫자끼리 더해보겠습니다. 13 더하기 9를 하면 12이지요. 이때 12에서 1까지 잊지 않고 더해주면 3이 되고요. 13이 되면서 3은 밑에 적어주고 선생님이 13에서 1은 위에다 적어줬어요. 마지막으로 100의 자리 숫자를 모두 더해주면 네, 4가 되겠네요. 그러면 237 더하기 194는 네, 431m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봅시다. 두 번째 보면은 두 번째는 전망대에서 구슬탑까지 바로 가는 길이네요. 2번의 경우에는 한 번에 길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 따로 구해줄 필요 없이 456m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전망대에서 쉼터를 거쳐서 구슬탑으로 가는 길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구슬탑으로 가려면 전망대에서 쉼터까지의 거리인 265와 쉼터에서 구슬탑까지의 거리인 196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가로셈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가로셈도 똑같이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순서로 계산을 해주면 돼요. 한번 같이 해봅시다. 첫 번째, 1의 자리 숫자인 5와 6을 더해줄 거예요. 5와 6을 더해주면 11이지요. 이때 11에서의 1의 자리 1은 옆에다가 적어주고요. 나머지 10에 해당하는 1은 6 위에다가 적어줄 거예요. 이번엔 두 번째, 6과 9를 더해볼 건데요. 6 더하기 9를 하면 얼마지요? 네, 5가 되지요. 그럼 15인데 이때 이렇게 더하면 15인데 이때 잊지 말아야 될 거. 여기 1도 같이 더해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1을 더해주면 16이 되겠지요. 이때 6은 앞에다가 적어주고요. 이 16에서 1은 다시 100의 자리 숫자 위에다가 적어줄 거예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100의 자리 숫자를 더해주면 2 더하기 1을 한 3에다가 잊지 않고 위에 올려놨던 1을 더해주면 총 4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461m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서로 비교를 해볼까요? 1번 길은 431m, 2번 길은 456m, 3번 길은 461m라고 할 때 어떤 길의 길이가 가장 짧습니까? 네, 맞아요. 바로 1번 길 전망대에서 희망동산 거쳐서 구슬탑으로 가는 길이 가장 길이가 짧습니다. 교과서 23쪽에 2번으로 넘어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수카드 4장에서 2장을 골라 고른 두 수의 차가 400에 가장 가까운 뺄셈식을 만들려고 한대요. 이때 수카드에 적힌 수로 뺄셈식을 만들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여러분, 문제가 이해가 되셨나요? 지금 교과서 23쪽에 보면은 카드가 총 4개가 있어요. 이 중에서 카드를 2개만 뽑아줄 겁니다. 뽑은 2개의 카드로 뺄셈식을 만들었을 때, 즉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게 됐을 때 400에 가장 가까운 식이 되도록 만들고 싶은가 봐요. 그럼 이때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 건가요? 네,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빼볼 수도 있죠. 예를 들면 925 빼기 397도 해보고 925 빼기 814도 해보고 925 빼기 538도 해보면서 숫자를 모두 다 비교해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숫자를 조금 간단하게 바꿔볼 거예요. 어떻게 바꿀 거냐면요. 925는 900으로 선생님이 바꿔볼게요. 가까운 100의 자리 숫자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랬을 때 397은요. 여러분, 397은 97을 뺀 300보다는 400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죠? 그래서 선생님이 397 대신에 400으로 적어보고요. 814는 800으로 바꾸어 보고요. 538은 500으로 숫자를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여러분, 뺐을 때 400이 나오는 숫자 카드는 어떤 것이 있는지를 볼게요. 먼저 900에서 400을 빼면 500이네요. 첫 번째 경우 탈락. 900에서 800은 100밖에 안 돼요. 탈락. 900에서 500을 뺀. 네, 그러면 400이 간단하게 나올 것 같아요. 이때 그러면 925, 실제 숫자 카드인 925 빼기 538을 해주면 약 400에 가까운 숫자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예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요, 925 빼기 538을 한번 후보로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큰 숫자 어떤 숫자 카드 있나요? 네, 814 있지요. 그럼 814로도 한번 계산해 봅시다. 814에서 900은 어차피 뺄 수가 없어요. 그럼 814, 즉 800에서 400을 빼면은 거의 400이 가깝게 나오겠네요. 두 번째는요, 814 빼기 397을 해줄 거예요. 선생님 지금 위에 있는 파랑색으로 바꿨던 숫자로 간단하게 계산을 하면서 400에 가장 가까이 나올 수 있는 숫자들을 찾고 있어요. 그 다음에 800에서 500을 빼면요, 300이지요. 300은 400과 조금 거리가 있네요. 그러므로 쓰지 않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400은요, 가장 작은 숫자이기 때문에 뺄 수가 없네요. 그럼 500은 400을 뺄 수는 있는데 문제는 빼도 100밖에 되지 않지요. 그래서 우리는 1번과 2번을 계산해보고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첫 번째 1번 문제는 선생님이 세로식으로 한번 옆에다가 계산을 해볼게요. 925 빼기 538을 각각 자리에 맞춰서 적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자, 5에서 8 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앞에 2를 1로 바꾸어주고 10만큼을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15에서 8을 빼주면 네, 7이 남고요. 10의 자리 숫자 계산해 볼게요. 1에서 3은 뺄 수가 없어요. 앞에 100의 자리 숫자 9를 8로 바꿔주고 10을 바꾸어 줍니다. 그럼 11에서 3을 빼면 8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100의 자리 숫자 8에서 5를 빼주면 3이 됩니다. 그러면 1번 계산한 이 값은요, 약 얼마예요?
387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2번 문제는 가로식으로 한번 계산을 해 볼게요. 자, 4에서 7은 뺄 수가 없어요. 그래서 4 앞에 있는 10의 자리 숫자인 1을 0으로 바꾸어 주고 10만큼을 빌려옵니다. 그럼 14에서 7을 빼주게 되면 7만큼이 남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10의 자리 숫자를 계산해 봅시다. 10의 자리 숫자 0에서 9를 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100의 자리 숫자인 8을 7로 바꾸어주고 10만큼을 바꾸어 줄게요. 그럼 10에서 9를 빼면 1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100의 자리 숫자인 7에서 3을 빼면 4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387과 417 중에서 어떤 수가 400에 더 가까울까요? 선생님이 간단한 그림으로 한번 보여줄게요. 봅시다. 400이 있다고 했을 때요. 387은요. 400에서 387을 빼주게 되면 0에서 7 뺄 수 없으니까 빌려와야 되는데 얘도 없네요. 그럼 이럴 때는 100의 자리 숫자에서 빌려올 거예요. 자, 한번 빌려봅시다. 100의 자리 숫자를 3으로 바꾸어주고 10으로 일단 바꿔놨어요. 그 다음에 근데 얘 마지막 1의 자리 숫자 7을 먼저 계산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빌려온 10을 또 한 번 9로 바꿔주고 마지막에 1의 자리 숫자 위에다가 10을 적어줍니다. 그랬을 때 10 빼기 7은 3이 되고요. 9에서 8을 빼면 1이 되고요. 3에서 3 빼면 0이니까 선생님 따로 적지 않을게요. 그러면 387은요. 400에서 13만큼 떨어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417은요. 417 빼기 400을 하면 17만큼 떨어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13만큼 떨어진 게 더 400에 가깝나요? 17만큼 떨어진 게 더 가깝나요? 네, 당연히 13만큼 떨어진 이 387이 400에 가장 가까워지겠죠. 그럼 387이 나왔던 두 수가 바로 정답이 되겠네요. 우리 정답 칸에다가 925 빼기 538은 조금 전에 계산한 것처럼 387이 됩니다. 라고 적어주면